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3월에 채취할 수 있는 맛있고 신선한 나물과 이 나물들로 만들 수 있는 다양한 요리를 소개해 드릴게요. 봄이 다가오면서 신선한 나물을 활용한 요리로 건강한 식탁을 채워보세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로 소개할 나물은 달래입니다. 달래는 독특한 향과 맛이 특징인데요. 주로 3월에 채취할 수 있어요. 달래는 비타민 A와 C가 풍부해 면역력을 높이고 피로 회복에도 효과적입니다. 달래는 깨끗이 씻어 썬 뒤 초고추장에 무쳐서 간단히 먹을 수 있습니다. 또한 달래를 이용해 달래 계란찜이나 달래국을 만들어도 매우 맛있답니다. 두 번째는 냉이입니다. 냉이는 봄의 대표 나물로 3월에 싱싱하게 자라납니다. 냉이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해독 작용이 있어 간 건강에 좋습니다. 살짝 데쳐서 나물 무침으로 즐길 수 있는데 간장과 참기름으로 간단하게 무쳐보세요. 또 한 가지 추천 요리는 냉이 된장국이에요. 따뜻한 국물과 함께 냉이의 향긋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쑥입니다. 쑥은 그 향긋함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나물 중 하나인데요. 보통 3월에 본격적으로 자라납니다. 쑥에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많아 피로회복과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. 쑥은 쑥국이나 쑥떡에 사용하면 좋습니다. 쑥국은 담백하면서도 깊은 맛이 나고 쑥떡은 향긋한 봄의 맛을 담고 있어요. 네 번째로 소개할 나물은 취나물입니다. 취나물은 부드러운 식감이 특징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. 취나물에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피부 건강에도 좋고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. 취나물 무침은 물론이고 취나물 볶음을 해도 아주 맛있어요. 취나물로 만든 비빔밥은 영양가도 높은 완벽한 한 끼가 될 수 있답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할 나물은 참나물입니다. 참나물은 그 특유의 향과 씁쓸함이 매력적인데요. 보통 3월 초부터 중순에 채취할 수 있습니다. 참나물은 비타민C가 풍부해 체내 해독과 피부 미용에 효과적입니다. 곤드레 나물밥에 활용하면 좋고 참나물전도 인기 있는 요리입니다. 오늘은 3월에 채취할 수 있는 나물과 이 나물들로 만들어 볼 수 있는 요리 그리고 건강에 좋은 효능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신선한 나물로 건강한 음식들을 만들어 보세요. 자연의 맛을 느끼며 봄 기운을 만끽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봄 요리 경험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겠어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